다음 시즌 선수가 어디로?
자신 있는 <laughs> 춤이, 아, 그러지 마요. 무슨 춤이죠? 그거는 이따가. 예.
씨피나인 브루노랑
그 캐릭터 그거 보여주면 안 돼요?
이, 이거 뭐, 뭐 살짝 닮았네.
와, 브루노가 좀 낫다.
응?
아, 느낌, 무슨 느낌인지 있네.
음, 느낌을 말하시는 거구나.
남자답잖아.
저런 이미지는 좋은 것 같아요. 축구 은퇴할 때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 이미지니까. 범프리카는 조금.
진짜 창래가 더 낫지.
예.
포항 팬들은 어떤 존재?
골대 뒤에서 또 이제 후반전에는 이제 바라보는 팬분들을 보는데 정말로 진짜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세요. 소리로도 충분히 느낄 수 있고 팬분들을 보면서도 또 느낄 수 있는데 어찌됐든 그게 힘이 돼요. 저희 선수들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는 존재고 그것 때문에 좀 더 진짜 경기장에서 큰 힘이 되는 게 팬분들의 또 존재가 아닌가 싶어요.
저, 저는 가족이죠, 가족. 그냥 힘들 때나 좋을 때나 의지할 수 있고, 또 못했을 때는 당연히 욕 먹는 게 맞는 거고, 잘했을 때는 또 칭찬받는 게 맞는 건데. 그리고 포항 와서 항상 이제 작년에도 그랬지만 느끼는 게 되게 가족 같은 분위기를 많이 느껴요. 되게 뭔가 따뜻함? 그런 걸 많이 느꼈기 때문에 가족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, 저는.
서로에게 조언을 한다면 일적으로
창래야, 아프지 마. 부상 조심하고
아, 이런 거 연출, 연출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대, 이대로만, 이대로만 가자.
연출?
너 아프면 형이 아파.
아프냐? 나도 아프다. 민광이 형이랑 이렇게 쓰면서 좀 이렇게 또 같이 나이도 어리고 조금 많이 차이 안 나다 보니까 더 의지하고 골 먹어도 같이 으쌰으쌰하고, 워낙 뭐 민광이 지금 잘해주고 있고 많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한 만 명 차잖아요, 경기장에. 경기장에 한 만 명 차면 그런데 뭐 돌리면 얼마 정도 나와요, 거의? 뭐 아이스, 그 누가 작년에 돌린 것 같은데 아닌가?
뭘 돌려?
아이스크림이라도 돌-, 돌렸나?
돌릴, 돌리려고?
아니?
그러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야?
카메라 보고 똑바로 얘기해.
여기 너 봐.
아니, 그게 얼마 정도 나와요, 그게? 뭐 삼천 개, 이천 개 많은 거예요? 한 천 개 정도 돌려요?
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뭐 계산이나 하는 것들은 이제 알아서 다 해주시니까 너가 말만 확실히, 어, 확실히 얘기만 하시면은 그거는 걱정하지 마.
음, 아, 제가 해야 돼요? 아니, 그냥 궁금해서.
그런 걸 왜 걱정해.
궁금해서 물어본 거지.
근데 이왕 한번 뭐 말을 했으면은 뭐 그거까지 뭐 어떻게, 어떻게 한다고?
근데 책임감을 가지고 작년에 지금 여태까지 매 시즌마다 한 골밖에 못 넣었거든요?
응.
두 골 넣으면, 두 골, 두 골을 못 넣으면 뭐 이백 개? 삼백 개?
언제든지 뭐 서른 마지막 라운드 때라도 삼백 개? 네, 그래야지 제가 좀 더 책임감 있게 조금 세트피스 더 임할 것 같아서 이제 제가 삼백 개 걸었으니까 민광이 형도 이제 해야죠.
아, 아, 또 그거 넣, 못 넣으면 쏜다고? 오늘 같이 쏠라고 한 거 아니고?
아, 그럼 같이, 같이? 따로 해야 돼?
저는 두 개 넣으면 쏠게요.
전 두 개 못 넣으면 쏘는 거.
두 개 넣으면 쏘고.
안 넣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야.
한 골 넣으면 한 골, 아, 하나 넣었네.
일단 형이 하나 넣었잖아. 어, 형 하나 넣었잖아.
그럼 이제 한 골만 넣으면 되는 거네요? 그죠?
하나 넣으면 바로 쏘겠습니다. 하나 넣으면 바로 쏘겠습니다.
한 골 넣으면요?
음.
삼백 개씩?
포항스틸러스 팬 여러분, 이제 제가 올해 이제 이렇게 포항스틸러스 팀에서 좀 선수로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좀 제 개인적인 게 아니라 좀 저희 팀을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, 가져주신다는 게 지금까지 많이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그런 응원의 소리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. 아직 많은 경기가 남았고 또 저희들은 좋은 경기 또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 열심히 준비를 잘 하고 있겠습니다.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도 열심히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시즌 초반에 성적이 안 좋아서 많이 실망하신 것 같은데 앞으로 더 시간도 많고 경기도 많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신다면 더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경기장에서 열심히 뛰는 모습, 잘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. 아니 진짜 춤?
그래도 뭐 치워드려야 되나?
야, 같이 출래? 그게 더 조, 그림이 좋지 않냐?
아이, 그, 아이. 하나, 둘, 셋, 넷.